그동안 농어업계에선 이른바 뜨는 돈 되는 아이템이 있으면 우르르 몰려가 생산량을 늘리지만 이에 따라 곧 가격 폭락이 이어지는 일들이 반복됐는데요. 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김은 검은 반도체라 불리며 미국, 유럽에서도 김을 건강한 간식으로 즐기면서 수요가 폭증하며 지난해 수출 9억 9,700만 달러, 한화 약 1조 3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 기록을 쓰는 등 김값이 금값이 되면서 어민들이 앞다퉈 물김 양식에 뛰어들었고 해양수산부 또한 김산업을 키우겠다며 김 양식장을 축구장 3,800개 규모에 달하는 2,700헥타르만큼 늘렸습니다. 그렇게 마른 김 가격은 장당 145원에 달하며 평년보다 55.5% 비싸졌지만 13일 수협중앙회에 따르면 지난달 전남, 전북, 경인, 충남, 부산의 산지 위판장에서 폐기된 물김은 5,989톤으로 집계됐습니다. 마른 김은 가격이 올랐지만 원료인 물김은 폐기되는 이해하기 힘든 일이 벌어졌는데요. 물김이 대량 폐기되는 이유는 모두가 뛰어든 김양식에 급증한 물김 수확량이 마른 김으로 이어지지 않아 수요 예측에 실패하며 물김들이 폐기됐고 해수부와 해경과 지자체는 뒤늦게 불법으로 양식시설을 늘린 곳들에 대한 특별 단속과 철거에 나서며 무면허 김 양식 단속에 나섰습니다. 이번 김값 폭락에 마른 김의 원료인 물김이 버려지는 상황은 과일 중 샤인머스켓의 상황도 비슷한데요. 최초 샤인머스켓이 대중에게 알려질 때보다 최근 5년 사이 재배 면적이 2배 이상으로 늘며 공급 과잉과 조기 출하로 가격이 내려가는데 품질도 떨어져 예전만 못한 지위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돈을 더 벌기 위해 뛰어든 농어민을 탓할 순 없지만 지금처럼 주먹구구식 수요 예측과 뒷북 대응을 해결하지 않으면 반복되는 과잉 생산, 가격 폭락의 사슬을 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